안녕하세요, 디자인드봉의 김투장입니다. 어, 오늘 제가 처음 이렇게 얼굴을 비치게 된 이유는 늘 등장하시던 저희 대표님이 지방에 출장을 가시는 바람에 이 현장의 실무자이자 담당자인 제가 오늘 등장하게 되었는데, 이 영상의 반응이 좋으면 앞으로 저희 대표님을 자주 출장을 보내고 제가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해운대구, 부산의 해운대구에 위치한 반송 벽산 삼엽 아파트 이십 평형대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 현장은 전체적으로 레이아웃의 변화보다는 각 공간의 확장과 기본에 입각한 가장 정석적인 인테리어로 한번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제가 직접 등장했는데, 한번 한번 이 공간마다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네, 첫 번째 공간 현관입니다. 현관에 들어오시면 가장 보이는 이 방화문이 소방법상 교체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내부에서 보이는 공간만 이 필름지를 통하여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하였고, 그리고 이 집의 기존에는 들어왔을 때 오른쪽에 신발장이 사람 어깨 높이만큼의 장이 하나 있었는데, 그 장이 신발장과 거실과 현관을 분리하는 이 벽으로 같이 사용됐기 때문에 사람이 들어오면 여기서 거실이 바로 보이는 형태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가벽 작업을 통해서 저희가 이렇게 일반형 신발장도 설치할 수 있었고, 설치함과 동시에 이 중문까지 같이 하여서 거실과 현관이 분리된 공간을 연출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두 번째 공간 거실입니다. 이 거실은 기존에 확장이 안 돼 있던 거실이었는데 저희가 확장을 함으로써 좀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확장을 하게 되면 이 분합창이 달려있는 벽이 있는데 이 벽이 다행히도 석면벽이어서 깔끔하게 털어낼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석면벽이 아니라 콘크리트 벽이었다면 이 날개로부터 목작업을 통해서 아치 게이트, 저희가 많이 하죠. 아치 게이트를 잡아서 그 공간을 연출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털어서 더 길어 보이는 일자 벽면으로 하는 게 시각적으로도 훨씬 넓어 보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확장 공간에 터닝 도어 아시죠? 샤시의 개념으로 외부와 내부를 분리시켜 줘야 되고, 그리고 확장 공간의 필수 요소 이중창입니다.
한샘 밀란 등급의 이십육 티 로이 유리를 사용한 창호인데요. 이 밀란 등급의 창호부터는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을 받은 창호이기 때문에 타사와도 비교할 수 있는 아주 우수한 창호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downlight support 등인데요. 기존의 이 스위치를 다섯 개 회로로 분리해서 각자 끄고 켜고도 할 수 있었지만 여기에만 세 개 하고 이쪽에 두 개를 만들어 놓은 이유가 뭐냐? 자, 저희가 거실은 외부로 들어오면 가장 먼저 보이는 공간입니다. 어두울 때 들어올 수도 있죠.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벽에서부터 켜고 끌 수 있도록 저희가 이런 디테일도 한번 신경 써서 연출해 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다음 공간은 방입니다. 방. 저희가 확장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 가지 요건을 충족시켜야 되는데, 첫 번째, 확장 공간의 이중창, 두 번째, 확장 공간의 단열, 그리고 세 번째가 확장 공간에 저희가 온수 배관을 깔아서 난방까지 확보하는 게 이 확장의 기본 삼 요소인데요. 이렇게 해야만 완벽한 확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는 붙박이장, 여기는 사 인 가족이 살고 있는 형태인데요. 자녀분이 두 분이 있기 때문에 각 방에 수납을 충분히 활, 확보하기 위하여 저희가 붙박이장을 이렇게 설치를 하였고, 이 공간이 어쨌든 간에 그래도 조금은 협소하다 보니 책상, 침대 이 구조까지도 고객님과 충분히 이야기한 다음에 남는 공간에 저희가 붙박이장을 설치하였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보통은 방에는 그냥 메인 등을 다는 게 보통인데 이렇게 보시면 뒤에 downlight 두 개가 있습니다. 이 downlight 두 개는 저희가 너무 또 어둡지 말라고 잘 때 취침등으로 쓰실 수 있게끔 저희가 downlight 두 개 챙겨놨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인테리어의 꽃 주방입니다. 이 주방은 기존에 확장이 되어 있지 않는 공간이었으며 주방이 이렇게 나오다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나오는 형태의 주방이었는데요. 분배기가 이쪽에 있어서 싱크볼 수전을 물을 여기서 쓰시는 공간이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을 저희가 설비를 통하여 분배기를 안으로 밀어넣고 확장을 통하여 더 길어진 일자 형태의 주방을 만들어 드렸고요. 보시면 상부장과 하부장에 이번에 한샘에서 새로 나온 컬러 mood blue, mood white 톤을 이용하여서 저희가 투톤의 주방을 연출했고, 더 커진 형태의 사각 싱크볼, 그리고 인덕션과 동일한 소재의 가스 쿡탑, 기존의 스테인레스 쿡탑보다는 훨씬 더 사용하기도 좋고 청소하기도 좋으시고, 다만 가격이 조금 비쌀 수 있다는 거, 이 점 참조해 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후드도 저희가 기존의 빌트인 후드장을 쓰는데 이번에는 상부장과 같은 느낌의 도어로 안에 빌트인 후드를 이렇게 도어 마감재로 해서 한번 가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보조 주방, 부족한 수납을 보조 주방을 통하여 충분히 확보하였고, 그리고 디테일이죠. 상부에 슬라이딩 콘센트 한 개까지 더 해서 여기도 가전기기를 올리셔서 쓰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한번 신경 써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베란다입니다. 가보시죠. 자, 베란다 공간은 별 특이사항은 없지만 저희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포인트가 있어서 제가 베란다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공간이 원래 이 디딤석이 짧았습니다. 이 단이 짧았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 세탁기를 올릴 수가 없었는데 저희가 어떤 사이즈의 세탁기를 놓아도 충분할 만큼 충분한 길이의 단을 확보를 하였고요. 그리고 벽면은 저희가 창호를 교체하면서 베란다 공간은 탄성 코트, 저희가 고무 소재가 아닌 세라믹 소재 탄성 코트를 사용해서 훨씬 더 결로와 곰팡이에 내구성 있는 친구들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도포를 하여서 마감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다음 공간은 욕실입니다. 욕실은 저희가 늘 하던 대로 육백각 스타일의 이 그레이색 톤을 이용하여 화장실의 타일을 저희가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변기, 세면대는 늘 말씀드리는 대로 기존에 있던 위치에 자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 상부장은 저희가 그 유리 스타일의 상부장을 했는데 기존에 저희가 쓰는 슬라이딩 장과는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바로 이 작은 차이인데 이 댐퍼 작용을 하는 상부장을 넣었거든요. 기존에는 좀 쾅쾅 닫히는 장이 있었는데 이런 댐퍼를 통하여서 세게 닫아도 별 특이사항이 없는 장으로 했고, 그리고 저희가 늘 챙기는 거죠.
스프레이건, 스프레이건까지 저희가 챙겨가지고 이 욕실 한번 마감해봤습니다. 자, 오늘 현장 어떻게 잘 보셨나요? 오늘 현장은 해운대구 반송에 위치한 벽산 삼엽 아파트 이십 평형대 아파트를 제가 한번 같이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견적에 대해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번 현장은 총 사천만 원 초반대에 전체적인 공사가 이루어졌고요. 물론 샤시를 포함한 사람 빼고 모든 게 다 바뀐 금액입니다. 저희는 항상 가성비와 가심비를 챙기는 브랜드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그리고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앞선 현장과 동일하게 고객님의 참여도도 높았고 저희들도 고객님의 참여도를 유도를 해서 같이 이 현장을 마감했기 때문에 고객님도 만족해 하시는, 그리고 조금 더 나은 퀄리티의 인테리어가 마감이 되었고요. 또 그럼 저희는 다음 현장에서 또 다른 새로운 고객님과 함께 새로운 현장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반응이 괜찮으면 대표님이 아니라 또 제가 등장해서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현장에서 또 더 나은 퀄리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